지금은 4시 58분. 네, 남자 배구와 여자 배구 시작하겠습니다. 린러브 토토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잠깐 쉬었는데, 우선 지금도 65명이 넘었죠. 네, 슬슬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너무 고맙고 구독자와 좋아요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딱 두 경기 좀 봐드릴 건데 남자 배구와 여자 배구를 봐드릴 겁니다. 남자 배구는 우선 우리카드랑 케이비가 합니다. 네, 케이비가 지금 마테우스가 들어오고 나서 약간의 좀 팀워크가 약간씩 좋아지고 있고, 모든 플레이보다 약간 밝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펠리페도 우리카드 펠리페도 지금 경기가 1월 19일 날 했죠. 그때도 펠리페가 이렇게 MVP를 받았지만 그다지 모르겠어요. 네, 잘했다고 느낄 느낌은 모르는 게 있고, 저는 이 경기 케이비 손보랑 우리카드, 대부분 우리카드가 이길 거라는데 언제 한번 꺾일까 됐죠. 우리카드도 케이비까지 이기면은 좀 계속 연승가도에서 지금 좋지만, 저는 이 경기 케이비 쪽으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. 우선 맥없이 지지 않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네, 이거는 네, 2세트는 따고 갈 것 같다. 케이비가 2세트는 따고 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지금 김학민이나 김정호나 그리고 등등 지금 조금씩 브로커도 잘 되고, 네, 모든 것이 좀 박자가 맞아가는 분위기고, 마테우스가 들어오고 나서 조금 컨디션 업이 좀 되어 있는 상태라 우리 카드가 케이비한테 우습게 상대로 했다가는 큰 거 다칠 일이 되고, 이것도 우리 카드 홈런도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원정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, 그리고 케이비는 한 일주일 정도 쉬었기 때문에 케이비를 만만하게 봤다가 큰 거 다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케이비가 3세트를 딴다는 것보다 안전하게 케이비를 2세트 딴다 생각하고 풀엔 쪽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겠냐. 왜냐면 이것도 지금 뭐 우리카드의 한경민이 나경복보다는 한경민이 좀 약간 또 예전에 스탯이 좀 올라왔죠. 네, 그게 좀 올라왔지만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요새 KB를 응원해주는 모든 사람들도 있고, 그래서 저는 프렌까지 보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여자 배구 경기는 기업은행과 도로공사인데, 우선 도로공사는 배윤아가 이제 들어왔죠. 그리고 새로운 용병이 들어왔고, 그리고 이 경기 흥국생명과 경기할 때, 네, 용병의 득점이 20득점 이상 또 해놨고, 배윤아도 가끔 들어와서 브로커나 모든 것이 잘 플레이를 잘 해주었기 때문에 <coughs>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그리고 아물며 흥국생명 경기 때도 네, 이겼죠. 뭐 이재영이 지금 무릎 부상으로 지금 흥국생명에 있지는 않지만, 그래도 뭐 박현준이라는 선수가 들어와서 좀 약간의 보강을 좀 했지만, 그래도 저는 그때 경기는 도로공사가 흥국생명과의 대결에서는 압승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기업은행과의 경기를 하는 건데, 기업은행한테 김희진이 나올까라는 생각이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, 똑같이 이재영 같이 또 이번 주는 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그때 당시에 어나이가 현대건설을 할 때 3대0 셧아웃 시켰을 때 어나이 힘으로 다 일어났기 때문에 저는 어나이 혼자 힘으로는 도로공사를 못 잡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뭐 앞에도 딱 정대영, 배현아가 있고, 양쪽에도 뭐 박정아 이제 날고 갔고, 네, 조금 이 플레이가 좀 괜찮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이 경기는 도로공사를 보는 것이 좋지 않겠나 싶어요. 네. 그리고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이 하는데 지금 KB스타즈가 지금 1위로 치고 올라갔죠. 네, 우리는 그걸 못 보겠죠. 우선적으로 저는 우리카드는 지금 마이너스 10.5입니다. 마이너스 10.5. <coughs> 마이너스 10.5인데 핸디는 그렇고 똥배라 뭐 이거 <coughs> 하고 싶으면 하겠지만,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은행 승을 보는 것이 저는 그냥 100% 우리은행 승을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좀 싶어요. 왜냐면은 케이비스타즈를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성우 감독이 계속 닥달시킬 것 같고 좀 그럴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경기 생각해보면 우리은행 승을 보는 것이 좋지 않겠나 싶어요. 그래서 뭐 크게 안 하고 약간 2배 정도? 나 그런 정도 하고 싶으시면 도로공사 승 걸고 우리은행 승을 걸어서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KB손보에 프렌승하고 그리고 네, 저기 어디야? 여자 배구 도로공사 승 걸고 그리고 우리은행 승을 걸어서 3개를 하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. 네, 우선 이렇게 보는 것이 좋을까 싶어서 말씀드렸고, 네, 저가 하고자 하는 거는 말씀드렸습니다. 우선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는, 구독은 제 경기를 안 보더라도, 제 걸 안 보더라도 뭐 가끔 아쉬워서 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쉬울 때 오셔서 보셔도 되고, 어차피 녹화니까 제가 녹화해서 방송 올리는 거니까 또 하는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리저리 다 보고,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누가 이길 것 같다 하면은 다른 유튜버들이 맞다 하면은 공통된 부분이 있잖아요. 공통된 부분. 공통된 부분은 누구라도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뭐 지면 어쩔 수 없지만 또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그게 더 클 수 있는 거라 잘 참고하시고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좀 짧지만 그래도 저는 오늘 경기 KB손보 프렌승과 그리고 도로공사 승, 우리은행 승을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계속 저는 뭐 업로드해서 매번 경기 올려줄 테니까 참고 좀 많이 해주시고 구독자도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